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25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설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에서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며 우리가 마음의 버림을 받아 양심의 양심을 깨닫고 물을 얹은 걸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씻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의지해 갖고 굳게 하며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며 그날의 가까움을 볼 수 있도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히브리서 기자가 계속해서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제물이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지루할 만큼 이제 반복해서 율법과 형식을 깨고 그리고 은혜에 대해서 계속 이제 강조를 하기 시작해요. 19절에 보니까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합니다. 성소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모세의 성막을 의미하는데 지성소가 그 안에 있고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는 의미가 아주 크죠. 즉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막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창세기에서도 공부했지만 가인이나 아담과 같이 죄를 범한 사람들이 어느 쪽으로 되게 갔을까요? 죄 지은 양을 풀어놓을 때도 동쪽으로 보내라고 그랬어요. 그죠? 죄 지은 사람들은 거의 다 동쪽으로 가서 동쪽으로 나가면서 저주의 현실로 가는 것이고, 동쪽에서 다시 서쪽으로 이렇게 돌아올 때 하나님이 계신 약속의 땅으로 귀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광야를 거쳐서 바로 가나안으로 쭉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심으로 인해서 요단 건너 동쪽에서 서쪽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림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게 40년의 세월이 흐르게 된 거죠.
근데 이 에스겔서를 보면 성전의 문이 서쪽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넓어져요. 다 4척씩 이렇게 넓어지는데 동쪽으로 갈수록 4척씩 좁아져요. 그리고 결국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은 닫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좁은 문이에요. 거기는 특별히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씩 들어가기 때문에 그 문이 그만큼 좁은 거죠. 이스라엘에 가려면 예수님 교회에 들어가는 문이 그렇게 좁은 문이 돼요. 그리고 낮아서 모든 사람이 그 성전에 들어갈 때는 허리를 구부리고 머리를 숙여야 들어갈 수 있게끔 구조가 그렇게 돼 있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 내가 곧 문이다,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게 성전의 문을 설명하시면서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지성소에서 멀어질수록 문이 넓어지고 지성소에 가까울수록 문은 좁아집니다. 그 지성소의 피뿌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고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인간의 죄를 상징하는 법궤 안의 물건들을 다 덮어버려요. 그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지성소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운영 방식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준 신앙의 삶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성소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은 점점 율법주의가 되고 형식적인 신앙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시대로 말하면 이 교회에서 점점 멀어지고 교회 나오는 걸 멀리하고 또 뜨문뜨문 이렇게 나오게 되면 결국 내 생각은 자아가 강하게 들어오고 내 현실을 바라보게 되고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율법주의가 되고 형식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따라서 성경 이야기하는 넓은 문은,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넓은 문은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세상적인 욕심을 부리고 세상에서 복을 받기 위해서 기복주의적 신앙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을 의지하지 않고 인본주의와 율법주의를 의지하는 인간의 제사 행위, 형식적인 믿음, 율법 행위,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것을 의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즉 겉모습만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 외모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것을 사람의 성숙의 어떤 정도나 변화의 정도를 판단하는 것을 외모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외모를 바라볼지언정 하나님은 외모를 바라보지 않고 어디를 본다? 중심, 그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생각과 우리 생각은 전혀 틀린 거예요. 이사야서 55장의 말씀처럼 내 생각은 네 생각은 틀리고 네 생각은 땅에 있고 내 생각은 하늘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인정받고 어떤 평가를 받는 데 있어서 그들의 가치와 자존심을 높여줄 만한 그 행위 등을 붙들고 의지하는 것이 곧 넓은 문을 가는 모습과 똑같다. 그래서 넓은 문으로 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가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넓은 문으로 가면 너는 멸망의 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좁은 길로 가야 돼라고 그렇게 말씀을 선포를 하고 말씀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외형적 그 모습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열심히 넓은 문으로 가는 거예요. 넓은 문으로 가는 것이 청렴하게 살고 가난하게 사는 힘든 일이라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 다 가고 다른 사람들이 이 길이 괜찮은 길이야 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좁은 문은요, 가난하고 고통받고 힘들고 어렵게 사는 거, 이게 고난의 문, 고난의 삶이 좁은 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얼마든지 세상을 향한 마음으로 그 고통을 감수하면서 넓은 문으로 가요. 좁은 문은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즉 말씀만 의지하고 사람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행위나 외모를 의지하지 않는 것. 환경 바라보지 아니하고 조건 따지지 아니하고 사람들 소리 듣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만 의지해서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는 길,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좁은 문의 의미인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왜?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니까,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보니까, 환경 조건을 따져가면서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는 것 자체를 인정을 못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살 길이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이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길은 하나님 나라로 이르는 생명나무 열매로 이르는 그 길이라는 얘기예요.
예수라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은 절대 없으니까 나를 믿어야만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피 또 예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거, 내 자아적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하고 싶고 저렇게도 하고 싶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만 하라고 하시니까 자존심이 상해요. 절대로 예수님만 의지하는 그 길로는 갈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아 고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자존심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자존심 강한 사람들 보면 항상 하나님 말씀하시면 거기에 토가 달려. 뒤에 이유가 있어. 또 거기에 조건을 붙여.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마지막 때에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마지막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물어요. 마태복음 24장에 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징조가 일어날 것이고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고 뭐 지진과 뭐 이 전쟁이 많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거짓 선지자가 무엇을 가지고 올 것인가에 대해서는 전혀 거짓 선지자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신 후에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세요. 그 세 가지 비유가 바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가르침, 이러한 일이 일어날 거야. 그 첫 번째 비유가 뭐냐? 불의한 종의 비유. 주인이 때를 따라서 자기 식솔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라고 종에게, 대장 종에게 시키고 갔는데, 이 주인이 멀리 외국에 나갔으니까 늦게 올 거라고 생각하고 종들에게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 연락만을 관심을 가지고 술 마시고 동료들을 데려다가 자기 친구들하고 술 먹고 다른 하인들은 두들겨 패고 그러한 종이 나와요. 그런데 갑자기 주인이 들이닥쳐서 그 종에게 벌을 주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첫 번째 비유고, 바로 이것은 바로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하면서 말씀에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는 모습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라는 비유의 말씀. 다음엔 열처녀의 비유. 열 처녀가 모두 등불을 준비했는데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 비유를 해석하는데 예수님이 언제 오시기 전에 여러 가지 자기의 어떤 업적을 쌓아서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지 그 공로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요. 그만큼 믿음생활 열심히 틀에 벗어나지 않게. 근데 이 비유를 보면 처음에 가장 중요한 장면이 있어요. 열 처녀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어떻게 했어요? 열 처녀가 다 잠을 자고 있었어요. 다섯 처녀는 깨 있고 다섯 처녀는 졸고 있는 게 아니라 열 처녀가 다 한꺼번에 졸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비유에서는 슬기롭고 지혜롭다고 인정받은 다섯 처녀가 사실은 대단한 게 한 일이 없어요. 단지 기름을 조금 더 많이 준비하는 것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럼 그 기름이 뭐냐? 사람들은 그 기름이 성령이라고 표현들을 하는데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할까? 그 뒤에 보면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어떻게 바깥에 나가서 기름을 어떻게 했다? 사갖고 왔다 그랬어요. 그러면 다섯 처녀는 성령을 사왔을까? 우리가 성령을 사올 수 있을까? 한번 여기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 첫 번째 비유의 종은 주인이 더디 올 줄 알았는데 열 처녀 중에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신랑이 자기들이 생각한 요 정도 이 정도 기름이면 분명히 예수님이 올 거야 라고 자기 식의 결론을 짓고 기다렸기 때문에 기름을 더 늦게 오는 바람에 기름이 준비되지 못한 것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 이 비유를 말씀하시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 때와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불의한 종은 마지막 때가 아주 더디 온다고 생각한 사람, 아직도 종말이 오려면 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분명히 요때쯤 올 거야 라고 그냥 자기가 생각해서 결정지은 날짜, 이걸 기다리는 사람들을 비유해서 얘기한 거고, 더디 온다고 생각했다는 것은 나중에 주인이 올 때쯤 주인이 원하는 일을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을 믿던 사람이 세상으로 나가서 실컷 놀다가 나 죽기 전에, 예수님 오기 전에 신앙 고백하고 나 천국 갈 거야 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또 제 시간에 온다고 생각한 다섯 처녀들도 신랑이 오면 내가 그 일을 하면 된다고, 그때 오시면 또 내가 뭐 모자라면 준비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한, 둘 다 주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주인이 왔을 때 내가 해야 할 일만 하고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즉 자기 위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는 사람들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율법주의예요. 예수님은 주인을 사랑하지 않고 주인에게 관심이 없는데 주인이 기뻐할 만한 일을 하려고 했던 것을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달란트 비유예요. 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종에게 나눠줘서. 근데 1달란트 받은 종만, 야, 이것으로 이득을 남기지 아니고 내가 이것을 다 허비해버리면 우리 주인이 나를 무지하게 혼나게 생겼다. 그러니까 에이, 땅속에 숨겨뒀다가 나중에 찾아서 다시 드려야지. 한 달란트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감춰둔 거죠. 근데 나머지 두 종은 받은 금으로 장사를 했어요. 장사는 잃을 수도 있고 이익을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장사를 했다는 것은 결국 자기의 그 모든 것을 주인의 처분에 맡기겠다는 믿음이 그 안에 들어있었다는 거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설사 내가 이것을 이렇게 다 허비를 해서 쫄딱 망한다 할지라도 주인이 나를 해코지하거나 야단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투자를 결정할 수 있었다는 거죠. 결국은 2달란트나 5달란트 받은 사람의 안에는 뭐가 있었다? 믿음이 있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비유는 모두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율법적인 행위만 하는 것이 마치 올바른 신앙생활인 것처럼 착각하고 외도한 자들에 대한 잘못된 편견이 곧 율법주의자라는 거죠. 거짓 선지자가 가르친 잘못된 신앙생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주셨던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에 관한 내용을 보시면 이 시대가 죄덩어리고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고 있고 어떠한 일을 행한다고 하는데 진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여러분들은 진짜 내가 예수님한테 사랑을 받고 내가 예수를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랑해요 라고 고백의 신앙을 갖고 있냐는 거죠. 그리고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언제나 천국 갈 준비가 돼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예수님 빨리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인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흔하게 얘기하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 맨날 아이고 늙으면 죽어야 돼. 그런데 목사님이 물어봤대잖아. 천국 가고 싶은 사람 그래서 손 다 들었어. 그러면 지금 바로 천국 갈 사람 그러니까 아무도 안 들더래요. <laughs> 왜? 천국 소망은 있는데 죽기는 싫다는 거지. 근데 그게 영생인데.
여러분들이 소위 성화주의자가 이야기하는 그러한 신앙인다운 삶을 살면 세상과 온 교회가 다 여러분들을 칭찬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집중하면서 여러분들이 죽은 존재임이 폭로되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되면 아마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분 손가락질 받게 될 거예요. 왜? 미친놈이라고. 예수의 미친놈이라고. 분명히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좌우상하로 우겨 싸움을 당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붙들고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절대 내려놓으시면 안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가끔 저도 생각을 하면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생각해 보면 편안하고 견딜만 할 때는 누구든지 다 자신을 위장할 수 있어요. 주님 사랑한다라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짜 연단을 주고 고통의 시간이 다가오면 내 신앙의 고백이 그대로 나올 수 있겠냐는 거죠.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향한 원망의 기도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지막 신앙, 영적인 그 관계를 알아보시기 위해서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깨닫게 만들기 위해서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끌어내서 낱낱이 회개하게 만드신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인간이 합의하고 정의한 죄의 제목들에서 하나하나 내 자신의 모습이 그 죄 속에 들어있다는 걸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자기 부인이에요. 하고 싶은 것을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점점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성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바로 내 하나하나, 내 자아, 자존심, 내 지식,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하나 죽여가는 삶이에요. 그것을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나하나 죽여가면서 세워지는 또 다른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는 하나하나의 삶을 이를 악물고 살아내면서 한편으로는 또 다른 나를 끊임없이 세워가는, 이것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아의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부인은요, 내가 죽은 사람이라는 것을, 이미 내가 십자가 안에서 죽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깨닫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의 삶, 내려놓음의 삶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죽여가는 것을 자기 부인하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것만 확실하게 하셔도 예수님의 십자가만 꼭 붙들 수 있다는 사실이죠. 내가 매일매일 조금씩 부인되고 죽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죽은 자라는 것을 아는 것이 자기 부인이고 내려놓음이에요. 따라서 내 생각에는 내 뜻, 내 방법, 이건 다 없어진 거예요. 오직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 살기 위해서 그래도 우리가 인간이니까 마귀 새끼가 제일 사람들 혼란스럽게 만드는 단어가 우리가 신이 아니니까, 인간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 보고 뭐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신이라고 부르지 않냐. 우리는 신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미. 그러니까 내가 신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아니니까 이것처럼 미련한 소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예수를 믿음으로 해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행할 수 있는 신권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단 마귀한테 꼬여서 늘 그 안에 끌려다니지 말고 도망다니고 자기 합리화시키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부인하시고 예수로만 봐주신다는 것을 아는 것이 자기 부인이라 하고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옛 휘장인 예수가 찢겨져서 징검다리가 되신 그 은혜, 예수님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모습을 한번, 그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보혈을 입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요, 하늘로 올라가면 아이고 내 아들아 하고 불러주실 거예요. 그것을 바로 믿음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왜 복음, 복된 소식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도 여전히 아직까지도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죄의 짐을 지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냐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하나님한테 맡기면 하나님이 쉽고 가벼운 짐, 십자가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이 맡기고 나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좋은 일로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죄의 짐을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오죽하면 전로역정이 보면 존 번연이 크리스천인 사람이 십자가에서 짐을 활짝 벗는 그런 장면을 묘사를 했겠어요.
여러분이 여전히 무언가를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내가 내 노력으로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쌓아놓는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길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어떤 은혜 공덕 안에는 내 생각이나 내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복종하는 믿음의 분량만 천국의 상급으로 쌓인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이 땅에 살게 하신 그 삶을 열심히 살다가 가시면 돼요. 말씀에 의지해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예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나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율법과 선지자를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과 선지자는 성경 하나님 말씀이에요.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하나님을 내 목숨처럼 사랑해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뭐라고 그랬어요? 강령이다. 예수님이 다른 곳에서 율법과 선지자를 이야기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내가 대접받기 위해서 남을 대접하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대접받기 위해서 남을 대접하는 것이 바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방법. 그리고 율법과 선지자, 즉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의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2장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까지 아버지께 복종하셨다고 했으니까 이제 우리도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예수님의 사람이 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 말이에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누가 이웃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아니고 내가 너희를 이웃 삼아 사랑해 주어야 비로소 네가 살 수 있는 존재야 라고 이웃의 개념을 바꿔버린 거죠. 이웃이라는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다. 친구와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야 진짜 형제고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삶이 오직 하나님에 의지해서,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복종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신령과 진정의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삶들이 온전하게 변화되는 삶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옵소서. 오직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가 내려놓음의 삶을 깨닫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믿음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옵소서. 오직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게 주님 축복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